안녕하세요, 스모킹 타이거입니다. 오늘 가져온 녀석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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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G 풀클로스입니다. 시작부터 아주 요란하죠. 악명이 아주 자자한 키트로 이 녀석을 무슨 정신으로 선택했는지 모르겠는데 당시 저는 뭔가 도전을 해보고 싶었나 봅니다. 예, 이 녀석만 보면 편집하고 있는 지금도 진짜 막 화딱지가 올라오는데요. 자, 크로스본은 괜히 메탈 빌드로 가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고정성이란 게 없는 녀석이라 분해하는데 아주 수월했는데요. 대충 툭툭해도 와르르르 떨어져가지고 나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. 으 진짜 바로 오체 분시 해주고 배달 용기에 담아줬고요. 사이즈가 작아도 MG는 MG인지 꽤나 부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건방진 녀석이 또 도료는 많이 잡아먹었는데 대충 요런 것들을 뿌려줬습니다. 서페로 올리고 보니 고르게 안 올라간 부분들이 있어서 말끔하게 채워줄까 고민하다가 이미 빈장이 나간 상태라 대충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티나면 명함도색이라고 둘러댈 생각이었지만 생각보다 색들이 다 마음에 들게 나와서 조금 기분이 풀린 상태였는데 그 마스킹할 부분들이 생각나서 다시 기분이가 상했습니다. 상해버린 기분으로 작업해서 그랬는지 번진 부분들이 꽤나 많이 나와버렸고, 그저 얼탱이가 없게도 불안했던 부분은 잘 나오고 또 안전하다고 생각한 부분들은 좋아졌습니다. 그치만 저에겐 슬퍼할 시간 따위 없었기 때문에 대충 마커로 찍어서 넘어가려고 잔머리를 굴렸습니다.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어차피 티 안 나요. 한 10m 이상. 여튼 화딱지가 난 상태로 조립을 완료하고 기억은 안 나는데 언젠가 사뒀던 데칼을 찾아내 작업을 싹 해줬습니다. 그나마 여기가 힐링이었어요. 이 녀석에게는 면봉도 아까워서 딱 두 개로 끝냈습니다. 유광 올리고 나니 생각보다 반딱반딱해서 기분이가 조금 풀렸는데 까진 부분들은 다 그럴싸하게 마커와 데칼로 가려서 아마추어같이 안심을 해버렸습니다. 다시 결합을 해주는데 이 풀클로스 파츠들이 진짜 저를 너무 괴롭게 했습니다. 진짜 콱씨 그냥 부셔버릴라. 일단 온전한 크로스본 X1의 소체입니다. 여기까지는 난이도가 괜찮았습니다. 크로스본을 굳이 하셔야겠으면 풀클 말고 그냥 버카 하시는 게 그나마 정신건강에 좋겠습니다. 가려지는 부분들도 없어서 더 이쁜 것도 같습니다. 옷을 입히고 왔는데요. 뻥 안 치고 이거 하는데 진짜 한 몇십 분 걸렸습니다. 그치만 이렇게 넘어져서 분해되는 걸리는 시간은 고작 몇 초입니다.
아, 진짜.
그 전의를 상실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빙빙 돌렸습니다. 뭐 크봉도 뚜까 맞으면 저렇게 뭐 부서지지 않겠어요. 예. 자, 안전하게 눕혀서 돌리겠습니다. 예, 진짜 고무망치 마렵네요. 예, 자꾸 후두둑 떨어지는 녀석들은 진짜 더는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비장의 카드를 꺼냈습니다. 그래도 꾹 참고 스탠드에 올려주려고 했는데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. 진짜 예, 어찌저찌 올려는 놨는데 무장과 포징은 포기했습니다. 이거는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, 진짜. 다시 마음이 진정되어서 무장을 어떻게든 들어주기로 했는데 여기도 시간이 꽤 많이 소요되었습니다. 건프라 하나 영상 찍는데 이런 고생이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예, 스태츄로 두시는 걸 권장드리며 무장도 그냥 록타이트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래도 대충 보기에는 도색전보다 훨씬 마음에 들게는 나왔는데 그냥 풀클로스 자체가 마음에 안 듭니다. 혹시라도 이 불경한 <laughs> 녀석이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그 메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히 그 부적이라도 써서 착한 가격에 분양을 해드릴게요. 예. 여튼 오늘의 교훈, 해적 세트가 탐이 난다면 돈 많이 모아서 메탈 빌드로 가자. 가자. 가자.